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케이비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경기도 광명시의 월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는 이십이 년 일월 백을 기준으로 이십삼 년 일월 팔십오 점 칠, 이십사 년 삼월 팔십이까지 계속 하락 중입니다. 광명시 아파트의 최근 몇 년간 거래량은 이십 년 사천팔백사 건, 이십일 년 이천오백십이 건, 이십이 년 오백삼십이 건, 이십삼 년 이천사 건으로 이십 년 거래량의 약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이십사 년은 사월 중순까지의 거래량이 육백오십삼 건으로 이십일 년과 엇비슷한 수준입니다. 광명시의 인구수는 구십 년 삼십이만 구천 명, 이천 년 삼십삼만 팔천 명, 십 년 삼십사만 삼천 명으로 정점을 찍은 후 이십사 년 일월은 이십칠만 구천 명으로 조금 줄어드는 추세입니다. 광명시는 이십사 년 시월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천오십일 세대와 십이월 트리우스 광명 삼천삼백사십사 세대 등 두 개 단지 총 사천삼백구십오 세대가 입주 예정이고 이십오 년도에는 오월 철산 자이 더 헤리티지 삼천팔백사 세대를 포함하여 세 개 단지 총 구천삼백사십육 세대가 입주 예정입니다. 이십육 년에는 일월 철산자 이브리에르 천사백구십 세대를 포함하여 세 개 단지 총 천팔백삼십칠 세대가 입주 예정이고 이십칠 년도에는 칠월 광명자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 이천팔백칠십팔 세대가 입주 예정입니다. 이십사 년 이후 총 만 팔천사백오십육 세대의 대규모 공급은 광명시의 세대수 대비 적정 수요를 초과한 신규 물량 공급입니다. 광명시의 아파트 매물 건수는 일 년 전인 이십삼 년 사월 이천백삼 건에서 이십사 년 사월 삼천구십오 건으로 약 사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반면 아파트 거래량은 이십 년 대비 사십이 퍼센트에 그치고 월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의 전반적인 하락 추세 등 여러 지표를 감안하면 당분간 매매가 그래프는 상승보다는 횡보 내지는 하락 추세가 예상됩니다. 최근 경기도 광명시 아파트의 매매 거래 중에서 기존 최고가 거래 대비 하락액이 가장 큰 열 곳입니다. 직거래와 일, 이 층, 최상층 거래 및 비교 층수의 차이가 많은 경우는 가능한 한 배제하였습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이후 자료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국민평형인 삼십 평형대를 기준으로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. 십 위는 광명동 아크포레자이위브 삼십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일 년으로 최고 이십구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오 대인 십구 개동 이천백사 세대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이월 십오 층 최고가 십일억 원에서 최근 십삼 층이 이억 원 하락한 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구억 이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유월 육억 사천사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오억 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.
구 위는 하안동 e편한세상센트레빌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 년으로 최고 삼십삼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사 대인 이십칠 개동 이천팔백십오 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오 층 최고가 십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근 십팔 층이 이억 천만 원 하락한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구억 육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사월 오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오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. 팔 위는 광명동 광명해모로이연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오 년으로 최고 이십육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사삼 대인 십육 개동 천이백육십칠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십사 층 최고가 구억 구천만 원에서 최근 십사 층이 이억 천사백만 원 하락한 칠억 칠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팔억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시월 사억 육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사억 오천만 원에서 오억 원입니다. 칠 위는 하안동 하안주공 칠 단지 삼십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천구백구십 년으로 최고 십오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대인 십일 개동 천삼백사십이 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오 층 최고가 구억 삼천만 원에서 최근 오 층이 이억 삼천오백만 원 하락한 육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칠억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팔 년 이월 삼억 칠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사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. 육 위는 일직동 광명역 푸르지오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칠 년으로 최고 사십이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오 대인 오 개동 육백사십 세대 준신축 주상복합입니다. 이십일 년 오월 십칠 층 최고가 십삼억 사천만 원에서 최근 십구 층이 이억 사천만 원 하락한 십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유월 팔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오억 사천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. 오 위는 철산동 철산 래미안자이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구 년으로 최고 삼십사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이 대인 십칠 개동 이천칠십이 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칠월 십 층 최고가 십이억 칠천만 원에서 최근 십구 층이 이억 사천오백만 원 하락한 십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십억 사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유월 육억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육억 천만 원에서 칠억 천만 원입니다.
사 위는 철산동 철산주공 십삼 단지 삼십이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천구백팔십육 년으로 최고 십오 층, 주차는 세대당 영 점 칠삼 대인 이십사 개동 이천사백육십 세대 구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이 년 사월 육 층 최고가 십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근 칠 층이 이억 오천만 원 하락한 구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구억 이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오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원입니다. 삼 위는 철산동 광명 푸르지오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칠 년으로 최고 이십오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삼 대인 칠 개동 사백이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십칠 층 최고가 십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이십 층이 이억 칠천만 원 하락한 칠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칠억 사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유월 사억 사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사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. 이 위는 철산동 철산한신아파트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천구백구십이 년으로 최고 이십오 층, 주차는 세대당 영 점 육삼 대인 십이 개동 천오백육십팔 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칠 층 최고가 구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육 층이 삼억 이천오백만 원 하락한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칠 년 팔월 삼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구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. 일 위는 철산동 철산센트럴 푸르지오 삼십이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일 년으로 최고 이십구 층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육 대인 칠 개동 칠백구십팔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사월 이십오 층 최고가 십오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이십오 층이 삼억 육천만 원 하락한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십팔 년 구월 칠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. 최근 전세가는 칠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